밀리테크 학자 형성우 교수입니다. 오늘은 미사일 유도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사일 유도 방식이란 발사점으로부터 표적까지 미사일을 정확하게 운반시키기 위하여 미사일과 표적의 정보를 획득, 처리하고 유도 명령을 계산, 전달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지령유도, command guidance, 호밍유도, homing guidance, 항법유도, navigation guidance로 구분할 수 있으며 각각의 유도 방식이 갖고 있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하나의 유도무기 체계에 두 개 이상의 유도 방식을 사용하는 것을 복합유도라고 합니다. 미사일은 유도 기능이 있는 무기입니다. 유도란 미사일을 원하는 표적까지 도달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먼저 관성 항법 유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성이라는 것은 물체가 자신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을 말합니다. 항법이라는 것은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 사용되는 방법을 말합니다. 관성항법은 물체의 움직임, 각도, 가속도를 측정해 자신의 위치를 계산해 비행하는 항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지해 있는 물체가 가속을 하게 되면 반대 방향으로 쏠리게 됩니다. 미사일이 빨라지거나 느려지게 될 때 이 힘을 측정하여 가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또 자이로스코프를 이용해 각가속도를 측정합니다. 이 데이터를 유도장치에 있는 컴퓨터에서 계산하면 얼마나 긴 거리를 비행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관성항법 장치는 미사일 자체에서 계산되므로 방해전파의 영향을 받지 않고 기후나 지형의 영향도 없습니다. 그래서 현대 미사일에도 기본적인 항법 장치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요즘 사용하는 관성항법 장치는 반도체 크기로 정밀도가 높고 가격도 비쌉니다. 하지만 아무리 정밀한 장비라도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자동차에 사용하는 내비게이션도 일종의 항법 장치입니다. 현재 위치와 목적지의 위치를 파악해 여러 가지 경로를 알려줍니다. 관성항법 유도는 다소의 오차가 있기 때문에 이를 보정해줄 방법이 필요합니다. 관성항법 장치를 보완하는 방법으로 위성항법 유도와 지형참조 유도가 있습니다. 위성항법 유도는 위성에서 날아온 전파 신호를 이용해서 현재의 위치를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지형참조 유도는 주변 지형을 탐색해 비행하는 방법입니다. 지형의 높낮이를 측정해 날아가는 지형등고 대조법과 지형의 모양을 분석해 날아가는 디지털 영상 대조가 있습니다. 지형등고 대조 방법은 미리 작성된 특정 지역의 디지털 지도를 미사일의 컴퓨터에 기억시켜 놓고 이것을 전파 고도계가 측정한 고도 정보와 비교하여 미사일의 위치를 파악하여 목표를 향해 비행하는 방식입니다. 디지털 영상 대조 방법은 미사일이 날아가면서 아래에 달린 디지털 카메라를 작동하여 비행 경로 아래쪽 지형을 찍은 다음 미사일에 미리 컴퓨터에 저장된 이미지와 비교하여 적과 지형 연구를 통해 방공무기 지역을 회피한 지정된 경로로 비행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사전 계획된 경로로 비행하여 특히 목표 지역에 도달하면 최종적으로 영상 탐색기가 작동하여 미리 저장된 표적 영상과 일치하게 되면 신관과 작약이 작동하여 해당 표적을 자동적으로 공격하게 됩니다. 위성항법 장치는 지피에스 신호가 방해전파로 교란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지형대조 방법은 사막이나 바다에서는 사용하기 어렵고 날씨나 시간의 변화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미사일은 기본적으로 관성항법 장치를 이용해 위치를 계산하고 보완적으로 위성항법 장치나 지형참조유도 등을 이용해 오차를 보정 명중률을 향상시킵니다. 다음으로 지령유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령유도는 비행하는 방법을 미사일이 자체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제삼자의 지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방법을 말합니다. 미사일을 추적하는 레이더와 표적을 추적하는 레이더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정보를 컴퓨터가 분석하여 미사일이 어떻게 날아갈지 지령을 전달해줍니다. 또 레이더나 광학조준기를 표적에 직접적으로 조준시켜 미사일을 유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비슷한 방법으로 레이저빔을 발사해 미사일을 유도하는 빔 라이딩 유도 방식이 있습니다. 지령유도는 미사일의 구조가 간단해지는 장점이 있지만 표적이 먼 거리에 있거나 시선에 보이지 않으면 사용하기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밍유도 방식입니다. 호밍유도는 표적에서 반사되거나 방출되는 전파나 적외선 신호를 미사일이 수신하여 추적하는 방식입니다. 호밍유도에는 여러 가지 탐색기가 사용됩니다. 먼저 표적의 열을 탐색하는 적외선 탐색기가 있습니다. 항공기는 엔진에서 발생하는 열 때문에 적외선으로 탐지하기 쉽습니다. 초기에 적외선 탐색기는 엔진의 열에서 나오는 단파장 적외선만 탐지했습니다. 그래서 엔진의 열을 추격하다가 플레어가 사용되면 교란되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중파장 적외선도 탐지하는 센서가 개발되면서 기체의 열도 탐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표적의 모습을 직접 카메라로 찍어 탐색하는 영상 탐색기가 있습니다. 미사일 내부에 표적의 모습을 미리 입력하면 영상 탐색기는 모양을 보고 표적을 공격하게 됩니다. 주로 움직임이 없는 건물에 많이 사용하고 날씨나 계절, 시간에 영향을 받습니다. 열과 영상을 모두 탐색하는 적외선 카메라가 있습니다. 적외선 카메라는 해상도가 낮고 평상시 지상에서 올라오는 열과 목표물에서 나오는 열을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목표물에서 나오는 신호를 이용하여 미사일 스스로 비행하는 방법을 수동 호밍 유도라고 합니다. 이와 반대로 미사일이 직접 신호를 보내서 목표물을 쫓아가는 방법을 능동 호밍 유도라고 합니다. 능동 호밍 유도에는 레이더 탐색기를 사용합니다. 레이더는 인위적으로 전파를 발사하고 표적에서 반사된 전파를 수신하여 목표를 탐지합니다. 전파는 적외선보다 파장이 길고 손실 없이 전달이 잘 되기 때문에 먼 거리의 표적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는 미사일 안에 들어가야 되므로 크기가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탐지거리도 십 킬로미터 정도로 짧습니다. 보통 능동 호밍 유도는 마지막 단계인 표적에 거의 접근했을 때 사용합니다. 수동 호밍 유도와 능동 호밍 유도 중간인 반능동 호밍 유도가 있습니다. 미사일이 직접 전파를 내보내진 않지만 제삼자가 내보낸 전파를 미사일이 수신해 표적을 따라가는 방식입니다. 보통 미사일은 다양한 유도 방법을 사용합니다.
초기에는 관성항법 장치와 위성항법 장치를 이용해 날아가다가 중간에 지령을 받고 경로를 수정합니다. 그리고 표적에 가까워지면 탐색기를 사용해 표적을 추적하는 방식을 주로 사용합니다. 유도장치는 미사일에 들어있는 컴퓨터입니다. 탐색기나 관성 측정 장치, 지령수신 장치 등 여러 장치에서 보내오는 데이터를 계산해서 미사일을 통제 및 제어합니다. 미사일 유도 방식은 현대 전투에서 핵심 역할을 하며 이러한 기술은 국방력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유도 방법을 조합하여 미사일이 표적을 정확하게 공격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안보를 강화하고 전략적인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 및 기술 혁신을 통해 미사일의 정확도와 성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미사일 유도 기술은 미래의 국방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하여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술의 진보와 향상에 끊임없이 기여하고 있으며 미래의 안보와 안전을 위해 계속해서 발전하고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앞에 무기 체계원리 시리즈 시청을 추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